안녕하세요. 백반라이프TV MC 이다연입니다. 오늘도 김낙완 소장님과 함께 건강한 핸드텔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이 시간은 하체 관리를 위한 종아리와 그 다음에 허벅지 그리고 아킬레스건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. 일명 종아리라고 그랬습니다. 이 종아리를 제가 천천히 이제 알려드리겠는데, 먼저 제가 다현 씨를 좀 보기 좋게 알기 쉽게 미리 포인트를 정해놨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 상대방 편안하게 등받이 있는데 편안하게 붙이고, 내 상대방의 다리는 내 허벅지 위에 이렇게 45도 정도로 구부러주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피게 되면 본인도 힘이 들어가고 무릎 관절이 아주 나쁩니다. 그래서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포인트는 정강이뼈 경계선에 하나, 둘, 세 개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뒷부분을 풀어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고자 하는 또 수기 방법은 제가 미리 또 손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이 부분이 요 닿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런 상태에서 나의 양손은 오금 뒤로 가서 깍지를 쭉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짜주는데, 하나, 둘, 한 10번 정도 위에서 밑으로 천천히 내려오면 됩니다. 지금은 천천히 지금 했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킬레스건까지 내려올 때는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빠르게 진행해주고 내 눈의 시선은 상대방을 봐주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느냐? 내가 강하게 하다 보면 상대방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근육이 있을 겁니다. 그 부분이 많이 아플 거예요. 그런 아픈 부분에 천천히 그 다음에 자극을 주는 것이 좋다. 자, 받으시는 분 어때요?
네, 너무 시원합니다.
시원하죠?
네.
절대로 요 무릎뼈 위에 있는 정강이뼈까지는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 위아래 위아래 천천히 주물러주면 된다. 주물러줄 때는 짜주는 방법도 좋습니다. 또 이 상태에서 좌우 자체로 대칭을 하면서 눌렀다 뗐다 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부분에 천천히 아킬레스건까지 들어갑니다. 어때요?
네, 아주 시원합니다.
한 가지 더 좀 가르쳐 알려드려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주먹을 이용을 해서, 제 주먹을 이용해서 요 닫고자 하는 그 부분에 천천히 때려주면 됩니다. 어때요?
네, 너무 시원해요.
시원하죠?
네.
자, 이 상태에서 빠르게 때려주면 됩니다.
저는 계속 힘을 빼야 되는 거죠?
그렇죠. 당연하죠.
네.
네, 어떠셨습니까?
네, 하루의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.
네, 다리 통증 및 근육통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근경련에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꾸준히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핸드텔스 종아리 마사지였습니다.